어느 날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근처에 왔으니까 카페에서 커피나 한잔 하자는 것이었는데요. 평소에도 종종 점심때 나타나서 밥을 같이 먹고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도 나누고 그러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그날은 좀 이상했습니다. 만나면 보통 두세 시간은 기본으로 대화를 나누는 친구인데요. 그날은 이 친구가 1시간 남짓 얘기를 나누더니 갑자기 급하게 갈 데가 있다면서 자리를 나서는 거였어요. 인사를 나누면서 주차장으로 걸어갔는데 이 친구가 갑자기 고급 외제차에 몸을 싣더라고요. 그날 이 친구의 본론은 그 차를 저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거였습니다. 반도체 이슈 때문에 차가 얼른 나오지 못하다가 바로 전주에 차가 나왔다면서 만면에 미소가 아주 그냥 흘러 넘쳤습니다. 아낌없는 축하를 해줬습니다. 평소에 차에 관심도 많은 친구였고 열심히 일한 친구니까 본인한테 그 정도 보상은 해주는 것이 맞다면서 부러운 표정과 함께 아주 열렬하게 축하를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 차를 살 정도의 돈이라면 차라리 이 친구 원래 취향에 맞는 합리적인 선택지가 더욱 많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친구는 본인이 잠시 잠깐 이 차를 일주일 정도 몰고 다니면서 느꼈었던 승차감이라던가 차의 기본적인 성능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보다는 하차감에 관해서 더 비중 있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일단은 만족감이 상당히 높아 보였습니다. 원래부터 경제적인 여력은 있는 친구지만 알뜰한 성격 때문에 그 오래된 차를 불평 없이 잘 몰고 다녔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번에 고급 수입차를 타게 되다 보니까 왠지 사람들의 시선이 그전과는 확실히 다르다는 생각을 본인 스스로가 강하게 갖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금여, 금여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금여를 먼저 한자로 살펴보면 쇠금, 황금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술의 여, 가마 여자가 더해져서 금여라고 이야기합니다. 황금 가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가마하면 어떤 이미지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해 볼 수 있겠는데요. 옛날에는 어느 마을에 어떤 처자가 가마를 탄대 하고 이야기하면 시집을 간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가마는 혼례, 배우자와도 상당히 관계가 깊습니다.
그리고 가마는 그보다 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높은 벼슬을 의미했습니다. 가마의 종류도 많았지만 벼슬의 높낮이에 따라서 탈 수 있는 가마도 정해져 있었고, 기본적으로 가마하면 상류층들만이 탈 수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높은 사회적인 신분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일까요? 지금도 본인의 탈 것에 따라서 신분이 높아진 것 같은 우월감은 현대인들의 DNA 속에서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가마라는 의미에다가 황금이라는 의미가 더해진 것이 금여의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배우자나 혼례, 벼슬이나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이라는 의미를 갖는 이 가마의 황금이라는 의미가 더해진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좋은 배우자를 맞이하거나 귀한 사람들과 인연을 한다는 의미, 그리고 좋은 직업, 직책, 지위에 오르고 본인이 품격 있는 상류층이 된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해석에 따라서는 황금을 담은 수레라는 의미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수레에 황금이 한가득 담겨져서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시면 내가 얼마나 부귀한 사람이 되는 것일까요? 그래서 부귀해진다는 의미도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 금여의 의미입니다. 금여가 일단 사주팔자에 있다면 이러한 의미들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예전에는 벼슬이나 관직에 관심이 많은 양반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사주팔자를 살펴보았기 때문에 관직의 의미가 더욱 강하였다면 현대에 이르러서는 결혼, 혼례, 배우자 운과 관련해서 의미가 조금 더 강조되고 있습니다. 용모가 아름다운 배우자를 얻거나 부유한 집안, 비교적 좋은 집안의 배우자 또는 덕이 있는 배우자, 훌륭한 배우자와 결혼을 하게 된다는 의미의 포커스가 조금 더 맞춰지는 추세입니다. 물론 배우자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이끌어줄 귀인과의 인연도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황금수레를 끄는 것처럼 부유해진다는 의미도 강하게 부각되고 있습니다. 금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천을귀인과 마찬가지로 그 사람의 성품에 관해서도 주목하게 되는데요. 총명함을 바탕으로 한 온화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적으로도 아주 빛이 나는 수려한 외모를 가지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여기서 총명함을 바탕으로 한 온화함이라는 것은 그냥 사람이 마냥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뚜렷한 자기주관을 가지고 있으면서 본인이 싫어하는 것에 직선적으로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지혜롭게 본인의 주관이나 색채를 가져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도 온화한 인상이기 때문에 이 사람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좀 답답하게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고집도 센 사람처럼 보이고 그냥 내가 조금만 더 호소하면 내 뜻대로 들어줄 것 같은 인상이지만 쉽사리 당겨오지도 않습니다.
확실하게 자기 주관이 있으면서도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사주팔자 구성 위치 중에서는 일단 일주와 시주에 있는 것을 가장 큰 영향력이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금묘화실론에 입각한 해석을 덧붙이게 되는데, 년주에 있는 것은 조상과 가문, 그래서 내가 그러한 귀족에 속한 가문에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월주는 부모궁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모님의 영향을 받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일주는 나를 뜻하는 일간과 배우자궁이 위치하기 때문에 금여의 의미가 가장 강하게 작용한다고 보는 것이고, 시주는 훌륭한 자식과 더불어서 나의 행복한 말년운으로 해석합니다. 금여를 찾는 방법으로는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12운성 건록지에서 출발합니다. 계절이 흐르는 방향, 순행하는 방향으로 두 번째에 위치한 지지, 순행 방향으로 격각이 되는 지지가 금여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양간의 경우에는 쇠에 해당이 되고 음간의 경우에는 목욕이 됩니다. 지금 여기에 보여드리는 표와 같이 일간별 금여에 해당하는 지지가 나타나게 되는데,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이 그냥 자신의 핸드폰을 열어서 만세력 어플을 다운받으시고 생년월일시를 입력해 보시면 대부분의 어플들이 해당하는 지지 아래에 이렇게 금여를 표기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주지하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 금여에 해당하는 지지가 형충파해와 연결되어 있다면 영향력이 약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견해가 가장 다수의 견해입니다. 그래서 행운에서도 특히 세운에서 금여에 해당하는 지지가 들어오면 귀한 사람과의 인연이나 재복을 암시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자신의 일지와 어떠한 관계로 진행되는지를 주의해서 살펴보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파에 따라서는 여기에 공망에 해당하는 경우도 약해진다고 보고 있고, 원진, 귀문, 천라지망, 심지어 어떤 분들의 경우에는 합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작용력이 약해진다고 해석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만큼 금여가 정말 강력하게 제대로 발휘될 수 있는 조건들에 관해서는 까다롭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것과 관련한 개운법에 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인의 사주팔자에서 금여가 있다면 없는 사람들보다는 상당히 길한 작용을 합니다. 이것을 더욱 강력한 힘을 발휘하도록 써나가시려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온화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온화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까칠한 마음을 갖는 사람에게 배우자 운이 좋을 수 있을까요? 절대로 그렇게 작용하지 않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눈으로 대인관계를 진행해 나갈 때에 이러한 길씨는 더욱 강렬하게 작용합니다.
이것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적을 만들지 않는 것과도 연결됩니다. 이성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을 넓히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품격 있는 표현을 할 때에 금여의 기운이 더욱 순수해집니다. 그리고 더욱 강하게 발현이 됩니다. 누군가에게 비꼬는 표현들을 하게 된다면 금여에 금이 갑니다. 끝으로 금여는 다른 길신과는 특이하게도 주위의 당부를 특별히 드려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신살들은 길신과 흉신의 작용이 그래도 명확합니다. 그래서 길신은 귀인, 어떠한 성, 어떠한 록이라는 명칭이 붙고 흉신은 어떠한 살이라는 명칭으로 불려지게 되는데, 금여는 금여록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금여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나쁘게 작용할 때에는 확실하게 자기 색깔을 보여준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결혼을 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든 여자의 경우에든 마찬가지인데요. 모두의 부러움을 사는 결혼이었습니다. 야, 네가 그런 집안의 사람과 결혼을 하다니, 야, 정말 신데렐라가 따로 없는데? 라고 했던 분들이 이혼을 하게 되면 파국으로 가는 깊이가 남들과 다릅니다. 더 비참한 상황들을 접하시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이것이 금여가 살로 방향을 선회하는 모습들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 어려운 시기를 지혜롭게 잘 넘기신다면 나에게 행복한 시기는 반드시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금여를 가지셨는데 이혼을 실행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것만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나에게 금여가 이제는 살로 작용해서 잠시 어려움이 찾아오겠구나. 이 시기를 정말 지혜롭게 보내야 한다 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다시 좋은 기운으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 사이클을 잠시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경험이라는 가치를 지닌 금여가 됩니다. 더욱 길한 방향으로 본인의 삶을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금여에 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 가득한 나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